위에 것도 하지 뭐.
예.
위에는 예, 이것도 적지 안 따라주고. 잘 적으시네.
이, 이, 이름도 따 적어.
아, 그러니까. 손 뜨는지 잘,
당신의 이름도 적잖아.
음, 몰라요, 나 그런 거. 그러니까 나, 나는 안, 이름 적길래 안 적는 줄 알았지. 손, 손, 손 뜨는데 잘 적으시네.
아, 아이, 엉엉이야.
음.
손이 떨어져.
그러니까, 아니, 그러니까 손을 뜨는데 잘 적으시네.
예.
이럴, 요럴 때 보면 옛날에 뭔지 표가 난다니까.
음,
평소에 보면 거지 같은데. <laughs>
음, Thank you. 감사.
적으세요, 적으세요.
응.
보는 그냥 보는 거야. 어떻게 적으시나.
예.
예, 잘 적으시네. 그렇게. 손 떨어도 자꾸 적어야 돼요.
맞아.
어, 근력은 자꾸 쓰면 좋아지는 거니까, 어, 자꾸 적으셔야 돼요.
맞아.
안 적으면 더 안 좋아져요.
맞다.
예, 예, 그래서, 뭐, 할 수 있는 하면 되니까, 꼭 이거 다 안 채워도 돼.
예.
뭐, 한두 장 적었는데, 기도 들어가면 또 한두 장 올리면 되거든.
응.
그거 다, 그거 다 적는다는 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니니까.
예. 예.
예. 적어, 자꾸 적으세요. 예, 예. 해서 하세요, 하세요. 보러 와서 그냥 내가.
예.
예, 이뻤어. 잘하시니까. 음, 음, 그러니까. 어, 이럴 때 뭐, 옛날에 또 몇 년째 나오네. 그러니까, 적으세요, 적으세요.